창세기 3장 15절에 순종하는 기도체질, 전도체질로 열매 맺는 전도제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내가 사는 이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다. 먼저 온 놈이 있어요. 나는 사탄의 문화 속에 살고 있답니다. 태초의 말씀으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생기를 그 코에 후 불어넣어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하도록 창조된 영적인 존재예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를 볼 때마다 너는 기억해라. 하나님의 생기를 빼앗는 자가 있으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뱀이 여자에게 말해요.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어? 또 뱀이 말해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않아. 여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어 그도 먹었어요. 하나님의 생기가 떠나버린 창세기 3장 사건이에요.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있어요. 옛뱀이라고도 하고 온천을 꾀는 사탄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생기는 떠나고 죄가 들어와 사탄에게 묶인 원죄는 지금도 내 몸에 활동해요. 사탄의 문화 속에 원죄를 가진 나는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대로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영 그리스도는 복음의 파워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려 나와 함께 하시는 참 왕 예수는 그리스도, 죄의 권세를 깨뜨려 저주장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참 선지자 예수는 그리스도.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그리스도예요.
사탄의 문화와 원죄는 자신의 역사 속에 갇히게 만들어요. 자신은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서 문제 원인을 찾게 만들어 헛소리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에게만 적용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어요. 결국 뇌에 질병이 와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개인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께 가져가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멸망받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영원한 생명 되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는 사탄을 결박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내 몸에 담고 예수는 그리스도 부르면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돼요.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어요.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어요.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왜 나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지? 영적인 백수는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아야 됨에도 다른 사람만 탓하다가 가인은 안색이 변했고 결국 아벨을 죽였답니다. 자신 속에서 원인을 찾지 못하는 영적인 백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말씀에 순종할 수도 없어요. 자신 속의 원인을 찾고 자신과 영적 싸움하면 나를 넘어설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와 세상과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요. 사탄의 문화와 원죄는 하나님과 나를 자꾸만 단절시켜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웠어요. 뱀의 머리를 깨트려라. 마귀의 일을 멸해라. 말씀의 소리를 들어야 해요. 순종한다면 예수는 그리스도 고백하여 기도체질, 전도체질을 만들어요. 기쁨을 빼앗는 도둑이 있기 때문이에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그리스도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오늘부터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기도 해요. 사탄은 기도하는 무릎을 제일 무서워한답니다. 날마다 도전하여 기도체질, 전도체질을 만들어요. 전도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이 내 몸속에 들어와 그 말씀에 거하고 자유케 되어요. 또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면 제자로 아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원주 예수사랑 그루터기들은 나는 그리스도만 필요합니다를 고백하여 영적인 치유를 받은 증거로 열매를 많이 맺는 그리스도의 전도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5가지 언약으로 행복하게 인생의 문을 열어볼까요? 먼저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로 뱀의 머리를 밟고 시작해요. 예수는 그리스도. 창세기 6장 14절 구원의 방주를 내 몸에 만들어요. 하나님의 절대 보호와 인도하심이 시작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출애굽기 3장 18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바르면 죄의 권세에서 구원받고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요. 예수는 그리스도. 이사야 7장 14절 임마누엘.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는 그리스도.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면 반석 같은 교회가 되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천국 열쇠로 막힌 모든 문을 열 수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탄의 문화에 빠진 원죄를 아는 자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 체질과 전도 체질에 도전하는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 속에서 남 탓하게 하는 영적인 백수와 싸우는 열매 맺는 영적인 군사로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